자, 안녕하세요. 대부입니다. 어제 이제 화형식 했죠? 어제가 아니라 오늘 새벽 2시에 화형식 했고, 거의 화형식하고 납골당까지 보내버린 엄청난 화형식이었어요. 거의 그래, 어차피 디아가 죽든 말든 한번 봅시다. 이 친구가 이 데니얼 탕, 뭐죠 이게? 데니얼 탕후루? 탕후루라고 합시다. 이 탕후루 이 친구가 드라곤을 만든 아저씨예요. 드라곤의 아버지. 이번 시즌 드라곤을 만든 건 이 친구예요. 만약에 드라곤이 재밌으면 이 친구가 대박인 거고, 드라곤이 정말 이번 시즌이 역대급 최악의 시즌이면 이 탕후루가 다 망쳐놓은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자, 이 <laughs> 탕후루가 드라곤을 만들었는데 Season of Construct죠. Season of Construct가 아니라 Season of the Dragon이죠. 이름을 잘못 지었어요. Season of the Dragon. 되게 열심히 얘기합니다. 막 이것저것 얘기해요. questline도 얘기하고 이 dragon 얘기도 하고요. 여기서 이제 시연 영상 보는데 정말 열받는 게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Add some lightning damage to it, and it's
이 템을 보여주는데 혹시라도 스포가 될까봐 이 마우스를 심지어 패드도 아니고 지금 키마로 보여주고 있는데 마우스를 정말 열받게 움직입니다. 깜짝이야. 잠깐만요. 어디였죠? 사고인데? 잠깐만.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고,
And so we've gone to our
이 만드는 게 뭐냐면 지시석이랑 지배석을 이 친구한테 만드는데 보니까 내가 원하는 걸 만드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만들어져요.
gate hall here, and we're crafting a new stone.
열면 뭔가가 나오는 방식이에요.
We're going to see what we get. In
그러니까 지시석이 지금 PC게이머란 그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스킬 레벨 플러스 4까지, 그러니까 우버 지시석이 있어요. 우버 전설 지시석. 스킬 레벨 플러스 4가 된다는 그 지시석이 있는데 그런 게 나오려면은 이제 운이 좋아야 된다는 얘기.
this case, it's a pummel stone, a governing stone. I already have that skill,
심지어 한 번 먹는 것도 아니고 레벨업도 해야 되니까 엄청나게 이제 노가다를 해라 이거예요.
so it's just going to count towards.
그거 나올 때까지.
First thing we're going to add is voluminous support.
자, 보면 마우스를 정말 열받게 움직여요. 보셨어요? 누가 여기에서 여기다 박는데 이렇게 움직입니까? 이렇게 가져가지. 누가 이렇게 직각으로 움직여요. 혹시라도 뭐 하나 더 보여줄까봐, 어?
아, 이렇게
fancy way of saying that it's going to increase
봐봐. 누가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받고 다시 마우스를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올려요. 누가 이렇게 90도로 움직이니까 마우스를.
the area of effect for your attack. We're also going to add electrocution.
어? 이것 봐. 봤어요?
Now, even
여기서 이렇게 끌어요. 열받네 진짜. 뭐 이렇게 얘네들은 하는 짓마다 열받는지 모르겠어요. 뭘 해도 열받아요. 어? 아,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요. Gauntlet 얘기도 하고 이 leaderboard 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건 이제 시즌 여정 지나면 이 카드에다가 뭘 박는 걸 준대요. 뭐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봤어요. 마지막에 Q&A도 하고. 이 Gauntlet 순위 경쟁 던전이 사실상 이제 시즌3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시즌 affix보다 이 디아블로 4에 처음으로 이제 순위 경쟁이 나온다. 이것 때문에 그래도 게임이 재밌든 재미없든 좀 와서 해보겠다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얘는 입장권이 따로 없고 무한 입장이래요. 고정형이기 때문에 들어갈 때마다 운빨로 뭐 신단이 잘 나오거나 몹의 위치가 바뀌거나 그런 건 아니고 완전히 똑같은 걸로 해서 모든 사람들이 같은 걸로 계속 try 할 수 있게 해서 마스터할 때까지 무한 입장하게 한답니다. 그 순위 같은 경우도 1인 순위는 각 직업별로 따로 있고 통합 순위는 없고요. 2인, 3인, 4인만 통합으로 해요. 그래서 100등 안에 들면은 순위표에 보이기도 하고 10등 안에 들면은 영원히 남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히 남고 이거에 대해서 마지막에 leaderboard에 올라간 사람들의 트리를 옆에 뭐 링크 같은 걸 준다는 거예요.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오늘 이제 생방 키고 하나하나 같이 봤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떤 트리를 했는지를 보여주겠대요. 뭐 어떤 방식이 될지 모르겠어요. 노드랑 스킬 트리랑 이런 걸 완벽하게 딱 볼 수 있게 해줄 건지 아니면 뭔가 요약해서 보여줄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랭커들의 트리를 보여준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서 사냥하는 방식이 8분을 주는데 8분 안에 몹을 얼마나 잡아놨는지로 결정이 돼요. 일반 몹은 뭐 점수가 낮고 당연히 정예 몹은 점수가 높고, 그리고 보스의 개념이 우리가 아는 던전처럼 쭉 잡다가 마지막에 우두머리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8분 동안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스가 여기저기 막 퍼져 있어요. 그러니까 몹들이 딱 퍼져 있는 형태가 고정형이라고 했으니까 그것만 계속 잡아서 8분 안에 얼마나 많은 몹을 잡는지로 가는 것 같아요. 광딜도 중요할 거고 중간중간 보스가 계속 있으니까 단일도 중요할 거고, 이제 어떤 트리가 제일 좋을지는 이제 그때 가보면 알겠죠. 근데 몬스터 레벨이 시연 영상에서는 124였단 말이죠. 124면 악몽 던전 100단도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만약 이렇게 나오면 너무 쉽거든요. 그러면 딜이 좀 약해도 빨리빨리 잡을 수 있는 build가 좋을 수도 있고요. 그때 가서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피물집이 한번 보이는 걸로 봐서 악몽 던전의 affix가 로테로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이 gauntlet dungeon이 매주 바뀌기 때문에 매주 이제 정해진 affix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딱 던전을 끝내면 마지막에 너는 몇 점이다 라고 하면서 일반 몹 몇 마리, 정예몹 몇 마리, 보스몹 몇 마리 잡았는지를 다 알려줘요. 그리고 leaderboard에 아까 뭐 얘기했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결국에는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일반 악몽 던전 돌아가지고 레벨업하고 문야 업글하고 그리고 이제 시즌 던전 들어가서 시즌 던전에서 이 지배석 지휘석 얻어가지고 업글하고 거기서 이제 우버 지휘석 얻을 때까지 막 미친듯이 돌겠죠. 돌고 우버 두리엘 돌고 해서 다 작업이 된 다음에 이거를 이제 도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시즌 시작하고 한 2에서 3주 후에 오픈한다는 겁니다. 그때까지 노가다 해라 이거예요. 바로 오픈은 안 하고. 그리고 이제 벨페 얘기를 했어요. 벨페 얘기를 했는데 뭐 선망 구상은 전에도 얘기를 했었으니까 나가리 시켜버리고, 도적이 티볼트 버그가 있었죠. 그것도 삭제해버리고요. 그러니까 이게 버그인가 아닌가 사람들끼리 얘기가 많았는데 결국에 버그라고 하는 겁니다. 그 독도적이랑 회칼까지도 nerf를 해버렸고요. 두 번 들어가는 두루 독빌드도 nerf하고요. 그리고 제압 관련된 건 그냥 통으로 nerf하고, 강령술사는 핵 쓰레기라서 핵 폐기물이라 언급도 없어요. 그리고 buff, 강령 같은 경우는 뼈영혼이랑 골렘을 buff한답니다. 계열받죠? 뼈영혼 위상이 리빌딩 돼요. 그거 쓰지도 않는 거 있잖아요. 뼈영혼이 날아간 거리만큼의 데미지 증가. 다 붙어서 딜하는데 그걸 왜 넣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거 대신에 치명타 확률 25%까지 올려주고 몬스터 때린 개수만큼 자원이 올라가고, 이거 자체는 좋아요. 자체는 좋은데 중요한 건 뭐냐면 뼈영혼을 누가 쓰냐는 거예요. 물론 제가 옛날에 만들어 놓은 영폭 build 같은 거 뼈영혼 build를 해보긴 할 것 같아요. rebuild 한다고 하니까. 이 위상 하나만 오픈했지 나머지는 지금 아직 얘기를 안 했단 말이에요. 추가로 이것저것 한다고 하는데 내일 자세한 거를 얘기한다고 했는데 아마 토요일이겠죠? 토요일날 할 건데, 이 문제가 뭐냐면 뼈영혼도 그렇고 이런 위상을 안 좋은 거를 좋게 만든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닌 게, 저번 시즌에도 여러분들도 겪었지만 우버 두리엘 개념이 생겨서 당연히 쉽지 않긴 하지만 unique 둘둘 하는 시스템으로 간단 말이에요. unique를 얻는 게 시즌2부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됐어요. 그래서 unique를 너무 많이 끼다 보니까 심지어 막 시체반지 이런 것까지 나오고, 그리고 지금 이번 시즌2의 흡혈귀 힘 중에 어떤 거를 1시즌 거 땡겨온 것처럼 또 땡겨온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유니크 하나가 또 추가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위상을 낄 자리가 없어요, 지금. 지금 야만용사가 사기 얘기를 듣는 것도 뭐 지금 선망의 특성 하나가 공짜로 같이 적용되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무기 위상을 이제 4개를 쓰니까 2배짜리 위상 2개랑 하나짜리 2개 이렇게 4개를 쓰다 보니까 유니크를 둘둘 해도 심지어 할배검에다가 다 쓰잖아요. 그걸 다 써도 위상을 낄 수가 있다 보니까 센 거거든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유니크를 끼고 나면 위상을 한두 개밖에 못 껴요. 그러면 이거를 rebuild를 해준다고 해도 낄 자리가 없어요. 낄 자리가 없습니다. 그 기본적인 문제에 대한 얘기는 아예 1도 안 하더라고요. 게임을 좀 해봤으면 알 텐데 전혀 안 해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골렘 하수인 얘기하더니 결국에 골렘은 피골렘하고 무쇠골렘을 기본 딜이 이제 광역딜로 조금 소폭 광역이거든요. 조그만 광역딜. 지금 뼈골렘이 그런 식으로 딜을 하고 있는데 그거랑 똑같이 만든다는 겁니다. 아무 의미 없어요. 골렘을 누가 합니까? 지금 희생해야지. 그러니까 결국에 강령 버프가 없어요, 지금 이 상태로. 그리고 도적 같은 경우에는 활도적. 근데 이제 활도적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쨌든 티볼트 버그가 사라져서 도적 유저들이 지금 엄청 욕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도적 유저들도 엄청 막 쌍욕을 하고 있겠죠. 야만 같은 경우는 함성에다 너무 의존하니까 그걸 좀 바꾼다고 하고, 돌진 스킬 안 쓰니까 좀 강화시키고, 기본 스킬을 보니까 수치상으로는 10배 정도 세지더라고요. 기본 스킬을 좀 쓰게 만들겠다. 소서 같은 경우 화염 쪽을 강화시킬 거고, 드루 같은 경우는 범폭이랑 뭐 이쪽을 좀 강화시킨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내일 자세한 거는 나오면 알겠죠? 그리고 이제 유니크 같은 경우, 위상 같은 경우도 이번에 추가가 된답니다. 원소랑 드루는 하나씩 공개를 해줬어요. 나머지는 안 보여주고, 원소 같은 경우는 meteor unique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방향성은 좋아요. 원래 스킬이 유니크를 끼는 순간 아예 다른 스킬이 되는 거. 그러니까 하나 떨어지던 게 5개 떨어지면서 mana를 소모하지 않고 쿨만 있으니까 mana에서 좀 더 자유로워지고 뭔가 좀 여러 가지 빌드가 나오겠죠. 드루 같은 경우는 그냥 범폭이 대상이 늘어나고 데미지가 증가되는 좀 간단한 거. 그러니까 원소 같은 경우는 좀 아주 특이한 유니크가 나왔어요. 그럼 강령은 과연 뭐가 나올까? 그게 만약에 이제 정말 사기 얘기를 들을 정도의 좋은 게 나오면은 갑자기 떡상할 수도 있는 건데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조금 걱정되는 건 뭐냐면 원소도 지금 meteor 관련 unique를 만들었고 드루도 범폭 관련 unique를 만들었는데 이 buff 할 때도 이쪽 방향으로 buff 한다고 한 거에 맞춰서 unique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면 강령은 뼈영혼이랑 골렘을 buff한다고 했으니까 강령 unique는 뼈영혼 또는 골렘 unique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은 망한 거예요. 그냥 핵폭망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마지막에 Q&A를 쭉 했어요. 제가 딱 들어보니까 이거 말고는 뭐 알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 시체 반지 나온 것처럼 이 시즌 힘 중에 뭔가 unique 나온다고 하는데 제 예상에는 아마 탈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1시즌 심장 같은 경우에는 각 직업별로 따로가 있었는데 이 시즌은 그냥 다 통합이었죠. 그럼 통합이니까 그냥 공용 unique가 나올 거예요. 직업 unique가 아니라 공용 unique 하나가 딱 나올 건데 그 중에 과연 뭐가 나올까 하면은 제일 인기 많았던 게 탈퇴. 거의 탈퇴는 고정이었으니까 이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되면 탈퇴 unique 자리는 그냥 고정이 되겠죠. 뭐가 됐든 어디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탈퇴 unique 자리가 고정되면 이것 갖고도 이제 아마 얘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잘못 나와버리면. 뭐 예를 들어 반지가 나온다 이러면 시체 반지 쓰고 탈퇴 반지 쓰면 그냥 반지는 끝인 거죠. 공격 위상 하나 날아가고 반지에 껴야 되는 위상, 반지 위상을 껴야지 돌아가는 build들이 몇 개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피창 같은 경우에도 반지 위상이 없으면 아예 안 돌아가요. 그런 것들이 빠진다고 하면 이거는 이제 진짜 뭐 걱정됩니다. 걱정돼요. 어쨌든 그리고 우버 두리엘로 우버 unique 획득하는 개념은 똑같다. 대신에 이제 지옥 물결이 거의 24시간, 1시간에 5분 빼고 계속 오픈돼 있으니까 입장하는 것 자체를 좀 많이 할 수 있겠죠. 예전처럼 빡세지 않을 거고. 그리고 강령 희생과 소환수 관련된 질문을 했어요. 거기에서 이 친구죠.
So we
This the itemization updates that this one have another big question that a lot
어디 갔어? 정말 열받는 친구. 사실상 이 친구가 그 클래스 아담 잭슨
Adam here shortly, but
이 친구거든요. 이 친구가 클래스 디자이너의 수석이에요. 수석 디자이너. 벨페 이런 거 관련된 거는 어떻게 보면 최종 confirm은 이 친구가 하는 거예요. 이 친구가 지금 게임을 망치고 있는 건데 강령 희생과 소환수 관련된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엄청 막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결국에 이 시즌 때 소환수 관련된 buff를 많이 하긴 했잖아요. 그게 아무 의미 없는 buff긴 했지만 그냥 이렇게 딱 줄글로만 쭉 놓고 보면 되게 많이 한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했대요. 끝.
희망이 없습니다. 소환 build는 여전히 희망이 없어요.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벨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누군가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시청자들이 질문한 거를 대신해 준 거예요. 사실상 이 질문은 거의 엿먹이는 질문이었는데 이걸 했거든요. 근데 역시나 계속 awesome awesome 거려요. 1시즌에 들어오면서 제감 nerf를 한번 했었잖아요. 기억나시겠지만 그 제감 수치가 너무 높아서 build들이 몇 초 안에 계속 다 돌아가니까 이건 문제다. 너무 게임이 쉬워진다. 근데 그거는 유저들한테 좋은 거였는데 hack and slash잖아요. 제감을 미친듯이 챙겨서 이 스킬들을 계속 recycle 돌리면은 오히려 좋은 건데 그걸 nerf한 걸 잘한 거라고 하네요. 유저 괴롭히는 거를 참 잘했다고 하고, 그 프리시즌 이럴 때 이제 센 것들 있잖아요. 너무 셌던 것들을 다 nerf한 것도 참 잘했고 뭐 다 잘했고 결국에 그냥 잘했대요. 지금까지 잘하고 있다가 결론이에요, 자기들은. 그리고 이제 PC게이머란 커뮤니티에서 지시석 하나가 spoil 됐죠. 스킬 플러스 4 지시석, 이 우버 지시석이 있다고 했어요. 두 개. 그 중에 하나가 스킬 플러스 4 이 얘기를 하니까 이 지시석에 대해서 이제 이들끼리 얘기합니다. 아까 드라곤의 아버지 있다고 했죠. 1시즌 만든 사람, 이 모자 쓰신 분 얘기하는데 이 지시석 하나가 거의 이제 우버 unique급의 효과가 있다는 얘기를 해요. 그 말인즉슨 이렇게만 얘기를 했지만 제가 보기엔 그 말인즉슨 안 나온다는 얘기죠. 신규 던전을 죽어라 돌라는 거예요. 심지어 uber unique는 한 번 먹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이 지시석은 레벨업을 시키는 개념이잖아요. 같은 돌을 또 먹어서 흡수시키는 개념으로 레벨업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샤코를 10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시즌 안에. 이 얘기는 딱 뺐는데 얘네들이 우버 unique급의 효과가 있다는 얘기만 하고 넘어갔는데 제 생각에는 이 우버 지시석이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결국에 샤코를 10개 먹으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왜냐면 저 스킬 플러스 4 지시석 같은 경우에도 레벨업을 하면은 더 강해질 거 아니에요. 총 레벨업을 해서 뭐 플러스 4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그 강한 그 우버 지시석을 업글을 해야 되는데 우버 unique급의 효과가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계속 나오진 않을 거란 얘기인데 그걸 업글 하려면 이거 아마 이것 때문에 욕을 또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우버 unique 템이랑 그러니까 지금 2, 3주 후에 gauntlet을 오픈한다고 했는데 결국에 초반 gauntlet ranker에는 build가 문제가 아니고 uber unique 있고 우버 지시석 있는 사람이 다 하겠죠.
Dragoon에다가 저 스킬 플러스 4 끼고 샤코까지 끼고 한 사람이랑 그걸 안 한 사람이랑 백날 노력해도 절대 그 사람을 따라잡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엄청 이것 때문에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순위표냐, 그냥 노가다 많이 하고 운빨 좋은 사람만 랭커냐, 이런 얘기들이 나올 것 같거든요. 걱정됩니다. 해놓고 또 엄청 욕먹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스냅샷 얘기를 물어봤거든요. 알고 있대요. 스냅샷이 버그랍니다. 근데 논의 중이래요. 그 말인즉슨 지금 스냅샷 얘기 나온 지가 몇 달 됐는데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했고 나중에 언젠가 다음 생에 패치하겠다는 거예요. 뭔 소리예요 이게. 계속 퓨처거리죠? 안 했다는 거예요. 지금 몇 달 동안 아무것도 안 했대요. 그냥 안 했습니다. 그 신규 던전 같은 경우에도 그 파라곤 문양을 그러면 지금 이 지르도살장도 개판이긴 하지만 어쨌든 지르도살장 때문에 악몽 던전 안 가도 파라곤 문양을 지르도살장에서 한 방에 팍 업그레이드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던전만 도는 거니까 결국에 악몽 던전을 돌아서 이 파라곤 문양들은 악몽 던전에서 업그레이드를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각 문양들 20일까지는 악몽 던전 돌아서 작업을 해놓고 이제 신규 던전을 돌란 얘기죠. 여기서도 문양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이건 좀 아쉽네요. 그리고 이제 위상 때문에 인벤자리 부족한 거 얘기를 했더니 뭐 추후 하겠대요. 뭐 다 추후예요. 퓨처 퓨처 그놈의 퓨처. 뭐 지금까지 뭐 한 겁니까? 아무것도 안 했어요. 다 나중에 하겠대요. 뭐 하자는 거죠? 그리고 참고로 이제 이번 시즌 처음에 보관함 하나는 늘립니다. 보관함 하나 늘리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시즌마다 보관함 하나씩 늘릴 예정인가 봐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디아4를 하고 싶다 하면 한 시즌 10 중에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우린 지금 유료 베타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번 시즌 또한 이 용병 시스템을 넣기 위해서 dragoon으로 실험해 보는 것 같거든요. 용병 넣기 전에 확장팩에서 용병 넣는다고 했으니까 확장팩은 이제 올해 말에 넣는다고 얘기는 했었어요. 블컨에서. 근데 그 전에 이걸로 지금 실험해 보는 것 같아요. 우리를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뭐 어찌됐든 한번 해보긴 할 거니까 이 벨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런 패치 노트를 내일 토요일 날 자세하게 올린다고 하니까 그때 한번 또 봅시다. 여기까지.